좋아요, 구독!
네, 오늘 AI 대 인간, 저희가 챗GPT에게 물어본 질문은 바로 삼성전자, 성장주인지 가치주인지 이 부분을 물어봤습니다. 자, 오랫동안 삼성전자를 투자해 오신 분들도 사실 이 질문을 좀 놓치고 투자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챗GPT는 어떤 답변을 내놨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삼성전자는 성장을 지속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성장주다라는 이야기를 챗GPT가 내놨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바로 이런 얘기가 이어졌습니다. 장기적으로 가치를 볼 때 그리고 잠재력을 갖고 있는 주식을 우리가 가치주라고 할 때 저평가되어 있는 가치주이기도 하다라는 대답도 이어서 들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성장주이면서 가치주다라는 이야기인데 성장의 방점을 찍을 것이냐 또는 안정의 방점을 찍을 것이냐 그 초점에 따라서 성장주이냐 가치주이냐 시선은 변화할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저희가 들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따라서 결국에 챗GPT가 또 모범적인 답변을 내놨네요.
네.
경쟁력과 시황 분석 후에 투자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는 답변을 저희가 얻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렇게 오늘도 챗GPT로부터 모범적인 답안을 얻었다면 강앵커님의 인사이트도 한번 들어봐야겠죠. 자, 이 챗GPT의 답변, 강앵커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항상 <laughs> 모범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뭐 이렇게 보면서 뭐 답할 정도로 답을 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삼성전자 투자를 하면서 짧게 하시는 분도 있고 길게 가시는 분도 있고, 이걸 성장주 개념으로 막 좋아질 거다 이렇게 강력한 확신을 가지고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이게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할 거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외형 성장은 계속적으로 일어났거든요. 좀 차트를 좀 보시면은 보시죠? 지금 2010년부터 한 14, 5년 정도의 차트를 제가 이제 준비를 해봤는데, 매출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뭐 등락은 있습니다만은 계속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이게 뭐 외형 성장이 있을 수 있고, 외형 성장에는 전체적으로 판매 단가가 있고 매출 볼륨 있잖아요.
네.
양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둘 다 올라가는 경우가 지금까지는 해당이 됐는데, 금년에는 조금 작년부터 반도체 가격들이 내려오면서 그리고 중국의 수입도 줄면서, 그러니까 가격도 내려가고 양도 줄고 그래가면서 이제 외형 성장이 금년에는 조금 처지는 모습이잖아요.
네.
그죠? 내년에 다시 반등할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업 구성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다 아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스마트폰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쵸.
상당히 많이 쓰는데, 그럼요.
강앵커님도 갤럭시 폰을.
삼성 갤럭시 폰을 제가 쓰고 있는데, 이거 뭐 스마트폰 없는 사람이 있나요?
네.
요새 휴대폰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거의 없죠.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성장이 좀 더뎌진다?
네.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거고.
모두 갖고 있으니까.
네, 이런 스마트폰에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뭐 IT, 전자기기 모두 사용되고 있는 그게 또 반도체거든요. 반도체도 뭐 우리가 반도체 강국된 지 되게 오래됐잖아요. 디램이야 뭐 전 세계 업체가 3개밖에 없습니다만은 지금 중국에서 수입이 생각보다 줄어 있어요. 왜? 미국하고 중국하고 지금 갈등이 많지 않습니까? IT 애들이 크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미국이 자꾸 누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입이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에서 reopening을 하면서 스마트폰 수요가 다시 좋아질 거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스마트폰 교체를 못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게 <laughs> 좀 reopening이 되면 사람들이 스마트폰도 많이 살 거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이 반도체 수요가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거에 기대를 하면서 삼성전자에 대한 애널리스트들은 하반기에 반도체 수요가 좀 좋아지면서 좀 회복을 할 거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건 좀 지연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되고 또 뭐 가전이 있어요. 가전 오래됐잖아요. 근데 요새 뭐 OLED TV 뉴스들이 계속 나오던데 어쨌든 외형 성장은 이제까지는 많이 성장을 했지만 앞으로는 그게 좀 더딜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차트를 하나 보겠습니다.
네. 네.
이익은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이렇게 쭉쭉쭉쭉 뻗어나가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지금 15년 수치를 이렇게 한번 잡아봤는데 영업이익이라는 거는 감가상각 때문에 들쑥날쑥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 우리가 볼 수 있는 EBITDA라고 영업이익에서 감가상각을 좀 더해놓은 숫자여서 일회성 비용들이 좀 제거된 숫자라 우리가 더 편하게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 나올 때는 뭐 80조 이렇게도 나오는데 안 나오면 뭐 60조도 이렇게 나와서 변동성이 심해요. 그런데 올라가지는 않고 있잖아요.
네.
이게 그냥 박스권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런 그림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23년, 금년이죠. 이렇게 내려가는 요 그림인데 금년에 영업이익 같은 거 파란 줄로 돼 있잖아요.
네.
시장 컨센서스에서는 20조도 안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주가는 미리 가 있잖아요. 그죠?
네.
미리 가 있는 거는 근데 하반기부터 반등을 할 거다. 24년 수치 파란 걸로 보면 좀 반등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잖아요.
네, 고개를 들고 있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대체적으로 얘기할 때 삼성전자는 이런 이익에 따라 가지고 왔다 갔다 할 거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제가 여의도에 있는 그 유명 애널리스트 삼성전자를 아주 오랫동안 커버한 애널리스트한테 제가 어젯밤에 이렇게 통화를 하면서 좀 더 자세히 좀 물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그 이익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위로 10%, 밑으로 10% 이렇게 보시면 될 거다.
네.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전 세계 유동성이에요. 삼성전자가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그럴까요? 근데 주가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그 이유가 유동성 때문에 뭐 바스켓으로 기계적으로 매매하는 그런 수요가 상당히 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동의를 하고 미국의 ISM 제조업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 따라가지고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다 선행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돈의 흐름 따라서 왔다 갔다 하고 제조업 미국이 제일 먼저 가고 반도체나 가전, 스마트폰은 뒤따라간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먼저 돈의 흐름에 따라서 수급은 왔다 갔다 하고 주가가 거기서 더 결정이 많이 된다 이거죠.
네.
그 다음에는 이익이나 이런 게 따라간다. 그래서 자기들은 지금 선행지표나 이런 것들이 바닥권에 와 있기 때문에 이익은 지금은 내려가고 있지만 올라갈 거를 생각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이제는 뭐 바닥권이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화면을 보겠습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우리가 valuation을 이렇게 보면은 사실은 뭐 PER 이런 것도 보지만은 이런 큰 주식들은 PBR, Price to Book, 장부가 대비해서 이렇게 보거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채널 안에 갇혀 있어요. 제일 높게는 1.9배까지 이렇게 보이고 있죠. 파란 제일 상단에 있는 선이.
네.
제일 밑에 있는 빨간 선은 2015년에 0.8까지 이렇게 기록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위아래 진폭이 한 1.5배 정도 되잖아요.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이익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건 10%, 밑으로 10% 뭐 이 정도라고 볼 때는 나머지의 주가 흐름은 결국은 돈의 흐름이나 미국 경기의 흐름, OECD 경기의 흐름 이런 것 따라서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차트를 보시면 애널리스트들이 항상 그 삼성전자를 열심히 커버를 하잖아요.
네.
전 세계 뭐 수십 명, 뭐 100명도 넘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커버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제시하고 있는 목표 주가를 다 평균한 지금 목표 주가가 지금 빨간 줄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계속 내려왔어요. 작년 내내.
그러네요.
예, 작년 내내 내려와 있잖아. 이제 금년에 조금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있는데 괴리율도 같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만 이 괴리율 평균을 제가 내보니까 35%예요.
네.
제가 이렇게 상단에 제목으로 써놨는데 35%라 시장에서는 애널리스트 말을 잘 안 믿는 것 같아요.
네. 아.
미안하지만. 그래서 항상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이제 할인해서 보셔야 되는데 이제 제가 투자 팁을 하나 드리면 아까도 지나가면서 언뜻 얘기를 했지만 바닥은 좀 친 느낌이다 이런 분위기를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단지 조금 기다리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다. 지금 아까도 우리가 인트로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은행 이슈가 지금 흔들흔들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장도 우리가 좀 지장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삼성전자 펀더멘탈 이렇게 보면서 이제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